음, 형, 음, <laughs> 그 제가 아는 여자가 하나 있어요. 그 여자가 엄청 이상한 여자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이뻐요. 아, 뻥이 아니라 진짜로. 아, 아, 사진 보여줄게 이따가. 근데 그 여자 손가락엔 그 여자만큼이나 예쁜 반지가 하나 끼워져 있어요. 사랑하는 사람이 줬어요. 그러고 그 새끼는 금방 떠나갔지만. 그런데도 그 여자는 아직도 그 남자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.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니까 그 여자는 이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되어버려요. 뭐 사람들은 그 여자 보고 미친년이다, 막 이상한 여자다 그러는데 난 그 여자가 나보다 더 행복하다 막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아니 그렇잖아요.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그렇게 기다린다는 게 참 멋지고 행복하다. 형, 음, 내 생각엔 형 동생도 그런 것 같아. 무언가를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지. 그게 어쩌면 형이 그렇게 기다리려고 했던 거였을지도 몰라. 얼른 가, 동생한테. 나처럼 후회하지 말고, 어? 아, 나 괜찮으니까 얼른 가. 가요, 애. 어? 아이씨, 왜 이러지, 진짜. 아, 빨리 가! 짜증나니까. 어.